동형모의고사에서 꼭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건 이건 것 같아요. 학법규를 문제가 20문제인데 20분 만에 풀어서는 절대 합격할 수 없어요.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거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 안에 푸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실제 시험에 가보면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렇게 풀지만 절대 100분 동안에 문제를 다 풀 수 없어요. 마킹 시간이 보통 10분 남았습니다, 15분 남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실제 자기가 문제를 풀고 있을 수가 없어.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. 그래서 무조건 빨리 푸는 게 굉장히 이것도 능력입니다. 굉장히 큰 능력이고, 물론 100점 맞으면 좋은데 지금 현재 이제 학법규가 조정 점수로 가기 때문에 95점과 100점의 차이는 거의 나지 않아요. 어떻게 보면 이제 한 4개 정도 차이 나면 좀 크게 나겠지만 한두 개 정도 차이 나는 거 가지고 여러분들의 뭐 사실 공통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점수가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실제 시험장에 가서 여러분 목표를 두는 게 시간 다 쓰고 100점 맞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학법규에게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들 합격하기 위해서는. 그래서 보통 얘기하는데 학법규 합쳐가지고 40문제 정도 되는데 아무리 길어도 15분, 짧으면 10분, 실제로 붙는 애들은 10분 내외로 보통 다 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시간을 확보를 반드시 하셔야 지금 영어라든가 다른 과목에 쏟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10분에서 15분 사이에 풀더라도 90점 정도 나오면 시간 다 써서 100점 맞는 것보다 훨씬 여러분들한테 이득이에요. 그래서 빨리 푸는 것도 여러분들 능력이라고 생각하시고 빨리 풀려고 하셔야 될 것 같고, 오늘 이제 실강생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푸시면 좀 곤란해요. 좀 더 빨라야 돼요. 더 빨라야 돼요. 그냥 준비가 돼서 더 빨라야 될 것 같고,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건 필기를 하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여러분들 보통 기본서를 들고 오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자기가 정리한 노트나 교재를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여기 실강에 오신 분들, 그리고 뭐 인강도 마찬가지고 동영을 통해서 확인하고 싶은 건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첫 번째, 시간 안에 문제를 풀어본다. 근데 그 시간은 굉장히 짧게 잡아야 된다. 보통 절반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배분을 해서 먼저 풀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, 두 번째, 내가 어떤 부분이 약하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특히 구간별로 칠 때랑 전범위랑 칠 때랑 느낌이 좀 달라요. 그러면 여러분 어떤 부분이 틀리면 그 부분을 한 번씩 이렇게 계속 메꾸는 거야. 계속 이렇게 여러분들이 메꾸시고 시험 치기 전에 최대한 내가 이 책을 볼 수 있는 만큼 다 보고 와야 돼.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게 의미가 있지, 와서 그냥 다 됐군 이렇게 그냥 와서 시험을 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그 암기 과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외우면 맞추고 못 외우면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시험을 치기 전에 최대한 자기 실력을 끌어서 여러분들 오셔야 될 것 같고, 틀리면 그 관련된 부분들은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이게 자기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틀린 게 너무 많으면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계속 그냥 지금 유지보수 유지보수 틀린 부분에 대해서 다시 보시고 다시 보시고 이런 작업들을 계속 하셔야 될 것 같고, 수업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제가 설명하는 걸 듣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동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강사로서 정말 이런 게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걸 내가 기억하고 있는지, 그걸 그래서 내가 기억하고 있다는 걸 확인받는 게 가장 중요한 거지, 뭐 여기 와서 새로운 내용을 찾는다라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건 같이 말로 뱉어볼 수 있는지, 가물가물했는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든가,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혹시 문제를 맞추시더라도 여러분들 따로 정리를 하셔가지고 그걸 반드시 확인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